이천삼십 년과 이천삼십사 년 월드컵 개최지가 확정됐습니다.
Morocco, Portugal, and Spain.
이천삼십 년은 스페인과 모로코, 포르투갈이 공동 개최하고 이천삼십사 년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Mabruk to our friends in Riyadh.
스페인과 모로코, 포르투갈이 공동 개최하는 이천삼십 년 월드컵은 월드컵 역사상 처음으로 세계 대륙에서 개최됩니다. 경기는 이 세 나라를 비롯해 다른 세 나라에서도 진행되는데요. 월드컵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방안으로 초반 세 경기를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 파라과이에서 개최하는 데 잠정 합의하며 총 여섯 개 국가에서 경기가 치러지게 됐습니다.
The FIFA Centenary Celebration matches as part of the FIFA World Cup twenty thirty will be hosted jointly by Uruguay, Argentina, y Paraguay. You, you are uniting the will be
이천삼십사 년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월드컵이 열립니다. 사우디는 이천삼십사 년 월드컵 단독 후보로 나서며 거의 확실시된 상황이었는데요.
Saudi Arabia.
인권단체 등의 비판을 받는 등 논란이 있었지만 이번 피파의 발표로 개최를 확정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사우디는 이천이십이 년 대회를 열었던 카타르에 이어서 월드컵을 개최한 두 번째 중동 국가가 됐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사우디 시민들은 국기를 두르고 거리를 행진하며 환호했습니다. 아사드 정권이 붕괴된 지 닷새가 지났습니다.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에서는 호황이 찾아왔다는데요. 다마스쿠스 전통시장도 손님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이곳은 알 하미디에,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쿠스에 위치한 전통시장인데요. 이천십일 년 시리아 내전이 촉발된 이후 십삼 년 동안 시민들은 이곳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팔 일 시리아 반군이 아사드 정권을 몰락시키면서 이 전통시장을 비롯한 많은 상점에서 자유로운 거래가 가능해졌습니다.
هلا كانت قبل السقوط كثير جامدة الأسواق، الحمد لله هلا يعني في حركة بس لسه جامدة. اليوم اليوم في نحن عندنا مرحلة انتقالية.
كان في دوريات متواصلة، نحن ممنوع نشتغل. هلا الحمد لله عم نشتغل وامورنا كلها بخير، وكل يوم عن يوم عم تتحسن الحركة أكثر.
전쟁으로 수많은 지역들이 폐허로 변해버린 시리아는 여전히 도시 재건이라는 큰 과제를 안고 있지만 그래도 내전이 종결되며 호황이 찾아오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아사드 정권 붕괴 이후 이틀 만에 임명된 시리아의 새 임시 지도자는 아사드를 축출한 시리아 반군들의 지원을 받아 임시 총리로서 국가를 책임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꽃 생산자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는데요. 크리스마스 장식에 주로 사용되는 포인세티아 꽃 때문이라고 합니다. 멕시코 현지에서 이 포인세티아는 노체 부에나라고 불리는데요. 멕시코 현지 언어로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때문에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면 이 포인세티아 꽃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멕시코시티의 꽃 재배자들은 히스패닉 이전 방식을 사용해 포인세티아 꽃을 재배한다고 합니다.
Ahorita estamos en la época de Nochebuena y pues estamos sembrando acá un poco de Nochebuena en este lugar, en este paraje se llama.
Cada Navidad tienen que venir por Nochebuenas, que es la herencia que nos dejó mi mamá, herencia que a lo mejor dejó yo y mis hijas a sus nietos.
포인세티아 꽃은 전 세계적으로 크리스마스 장식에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이는 최초의 멕시코 주재 미국 대사인 조엘 로버츠 포인세트가 자신의 고향인 사우스캐롤라이나로 이 꽃을 들여온 것에서 유래됐다고 하네요.